음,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네, 그치? 날씨 화창하지. 언제든지 화창하잖아. 아, 그래. 아, 맞다. 오늘 라이언이 기름통 날린다고 하지 않았냐? 음, 맞아. 아, 또 오늘 화, 확장하기다가 좀 나쁜 일까지 생기겠군. 아, 뭐, 진짜 내 딸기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내 딸기가 엄청나게 싱싱해야 된단 말이야? 어, 얼마나 물 줘야 되는 줄 알아? 어, 몇 번? 백점 삼백오십 원. 어, 너 어떻게 살아있어? 어, 그냥. 음, 말이 안 되군. 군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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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쩍. 못 꺼내지? 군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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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쩍. 어, 너 사건 파일 꺼내는 거야? 혹시? 그럼 멋지다. 어, 그래. 햄버거 사건 파일을 꺼내고 있었어. 이 녀석이, 이 녀석이, 이 녀석이 저, 이걸 꺼내면 어떡해. 이거 햄버거잖아. 사건 파일이 아니라. 응? 어, 어, 왜냐면 사건 파일을 꺼내긴 너무나도 귀찮아. 귀찮아도 꺼내야 돼. 제발 꺼내줘. 안 돼. 안 돼. 안 돼! 절대로 안 돼! 알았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알았어, 안 돼, 안 돼. 안 된다고. 알았어, 안 돼. 응. 오랜만에 어디 좀 놀러 가야 되겠다. 어, 이 형은 기차가 있네? 아, 어쭈. 응? 안녕, 넌 누구니? 안녕, 난 아르르야. 아르르 아주 좋구만. 이름이 아주 좋아. 이름 잘 지었어. 이름 아주 잘 지었어. 그래? 이름 잘 지었다니 고마워. 오늘 좀 짜증난 일이 있었을 텐데 말해봐. 음, 없는데? 화창한데? 화창한 날씨가 안 되거든? 너 일기예보도 안 보냐? 응? 대체 뭘 보는 거야? 어? 일기예보 안, 어, 어, 미술, 어, 일, 유치원은 안 다니고 학교는 다니, 학교 다니는 애가 미술학원, 어, 그 일기예보도 안 본다니 엄청나게 심각하네! 내가 이런 꼬마랑, 꼬맹이랑 얘기할 시간이 아니지. 어, 어디 가는 거야? 얘 근데 넌 왜 따라와? 그냥요. 따라오지 마! 싫어요.
네, 주머니. 익었다. 이거 남거라. 우와! 맛없다. 맛없어. 어? 머핑! 가자! 폭탄 맞았어. 설마 어떻게 된 거야? 인공 왜 죽여? 인공! 아, 아, 아. 저거 뭐야? 어? 저기 기름통이잖아. 설마 또 꽝했어? 터졌어? 터졌다고 말해야 되겠지? 엎어! 엎혀, 엎혀. 아. 뚜뚜뚜뚜뚜뚜뚜뚜뚜. 구축구축 구축구축. 나 하나 더 있지롱. 또 빠세. 오. 응? 응? 안 통과되네. 맞다, 나 통과되지. 오, oh my god, oh my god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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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야, 대체 뭘 짓을 한 거야? 어, 이거 사장님한테 혼났다. 으, 사라져라! 뿅! 근데 이렇게 흑마법을 걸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? 움직일 때가 좀 다르지. 큰일구만. 마법이 통할 때마다 이렇게 나오다니. 몰랐어. 아직도 흑마법 안 풀렸어? 야, 이건 네가 계속 토한 거야. 뭐, 뭐. 그리고 토가 계속 지구를 덤, 아, 알았어. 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거야? 너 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거야? 토하는 짓이야.
뚜루룽. 저기 또 나타났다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기차. 아, 알았어. 없어, 일단. 다 나왔음. 어, 목말라. 어, 야. 이, 뭐, 이 먹보야. 아, 야, 먹보 아니거든? 너 신문 기사에 다 실렸거든? 에, 벌써 이렇게 인기가 많아졌나? 인기가 아니라, 어, 인기가 없어진 거야. 아무튼, 음, 무슨 일이야? 너, 맛있는 거 먹고 싶어? 맛있는 거 먹고 싶어. 나 따라와. 알았어, 엄청난 속도 속도. 알았어. 우와. 와! 머핑! 안 돼! 이거나 먹어라, 이거나 먹어라! 흑마법! 안 돼! 뚜뚜, 뚜, 토끼고기가 되면 안 돼! 뚜, 토끼고기가 되면 안 돼! 절대로 되면 안 돼! 어? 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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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지. 인공호흡 안 되겠다. 인공호흡. 몸배치. 뚜루뚜뚜뚜뚜. 야, 미쳤다.